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신카리온 Z E five 하야부사와 야마노테 세트입니다. 어, 이번 신카리온 Z는 그 전에 나왔던 신카리온 D 애니메이션의 후속작인데요. 어, 후속작으로 등장한 만큼 기존에 나왔던 신카리온 캐릭터들이 새로운 금형으로 리파인되어 발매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중 가장 처음으로 등장한 제품이 바로 이 신카리온의 주인공 e five 하야부사와 야마노테 세트인데요. 자, 과연 신규 버전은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e five 하야부사의 기차 모드입니다. 어, 일단 기차 자체는 실존하는 일본의 기차답게 전작과 모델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기차답게 이런 식으로 연결도 가능한데 일단 한량, 한량 한량 따로따로 살펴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빼주면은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선두 차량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 특유의 곡선이라든가 메탈릭 그린 이런 부분이 전작의 그 e five 하야부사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일단 컬러링이라든가 색감 그런 부분까지 동일한데, 어, 크기가 상대적으로 그 제가 이제 전작이 없다 보니까 지금 요것만으로 판단을 하기엔 조금 미묘하지만 어쨌든 기존에 나왔던, 그러니까 그 전작에 나왔던 e five 하야부사보다 조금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일단. 어, 그리고 뭔가 프로포션도 괜찮아진 것 같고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죠. 네, 어, 이 부분도 뭐 딱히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바퀴가 이런 식으로 굴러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있는 후미 차량은 뭐 동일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기차 양쪽이 다 똑같기 때문에 완전히 디자인이 동일합니다만, 보시면은 이 앞쪽 이 부분 보시면은 여기 라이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 부분이 살짝 다릅니다. 여기가 조금 그 도색 처리가 되어 있는데, 어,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어떤 쪽이 앞으로 가는지 뭐 그런 표시를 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제가 이제 일본 쪽 기차를 잘 모르기 때문에. 네. <laughs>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신카리온을 표시하는 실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 양쪽 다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 서로 다르게 생겼습니다. 오, 뭔가 전체적으로 동일하지만 적당히 이쁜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차량. 자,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기차들은 앞, 앞량이 이렇게 다르고 주-, 이, 그 중간에 있는 승객 차량, 승객 차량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죠. 이런 식으로. 네. <laughs> 어쨌든 보시면은 이렇게 앞뒤로 굉장히 투박하고 뭔가 단순하게 생긴 그런 차량인데, 사실 이번 신카리온 Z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차량, 이 차량이 어 뭐랄까 별로 쓸모가 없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건 이제 로봇 상태로 변신을 해보면은 아실 겁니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일반 차량, 그러니까 실제 있는 차량에 비해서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추가적인 디테일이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e5 하야부사 변신! 자, 먼저 이제 선두 차량부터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어, 이번 그 e5 하야부사, 그러니까 신카리온 Z부터 조금 달라진 게, 어, 완전 변형이 아니라 조금 분리합체 방식으로 좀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 차량 윗부분에 바퀴, 바퀴를 일단 떼주셔야 됩니다. 원래 기존에는 바퀴까지 이제 변신이 한 번에 됐었죠. 이 바퀴를 이렇게 떼주셔야 됩니다. 음, 어, 기존에 나왔던 부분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새로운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뗀 다음에 앞부분과 이 뒷부분, 이 부분을 잡고 하나, 둘, 네, 이런 식으로 나눠주도록 합니다. 원래는 이 상태, 붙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앞쪽으로 팔이 이렇게 오는 그런 형태였는데, 오, 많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laughs> 자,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을 두 개로 나눠주시고요. 한쪽부터 변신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떼서 아래로 내려주시고 반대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이 어깨 부분, 어깨 부분 보시면은 보시면 이쪽에 안쪽에 이제 그 조인트가 있고 여기 홈이 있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어깨가 위쪽으로 가도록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을 열고 내려서 돌려준 다음에 이 부분을 올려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팔이 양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몸통. 보시면은 여기 차량, 차량의 이 앞부분, 이 앞부분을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머리가 있는데 이 머리 부분은 이렇게 꺼내주도록 합니다. 원래는 그 자동 기믹이 있었죠. 이게 툭 누르면 폭 나오는 식이었는데, 어, 그런 기믹은 사라졌습니다. 이제 수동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잘 고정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 이 아래쪽 부분을 내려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어, 그러면은 상체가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후미 차량. 후미 차량도 선두 차량과 마찬가지로 분리합체 방식으로 변경이 좀 됐습니다. 자, 일단 여기 이 부분 바퀴를 전부 다 떼주시고요. 이렇게 분리를 시킨 다음에 다음은 이쪽 앞쪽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따로 나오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양쪽으로 떼주도록 합니다. <laughs> 전부 다 분리합체 방식입니다. 일단 그러면은 이렇게 안쪽에 하체 프레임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체 프레임 부분을 먼저 이렇게 만들어서 살짝 벌려주고, 이러면은 하체 프레임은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떼놨던 다리 부분, 이 다리 부분은 일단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올려주신 다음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발이 돼요. 이 부분을 여기 이 틈 부분, 이 부분을 분리시켜서 고정을 시켜주시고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고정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럼 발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옆쪽으로 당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래는 기존 신카리온은 여기에 이렇게 길게 잡혀 있었죠. 이번에는 똑같이 길게 되긴 하는데 어, 안쪽 여기 조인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 기수 앞부분, 이 앞부분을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뭔가 안쪽으로 좀 들어간 그런 형태가 되죠. 네, 변형은 아니고 합체 방식입니다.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쪽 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아까랑 똑같이 이, 여기 접어서 올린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내려서 앞쪽으로 아이고, 고정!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옆으로 빼서 내려주고 이 안쪽 조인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기수 부분을 고정을 시켜주면은 한쪽 발도 완성! 이렇게 해서 양쪽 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빼놨던 하반신에다가 보시면은 여기에 홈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도 조인트가 있죠. 그냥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은 하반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아까 준비해놨던 요 상반신, 이 상반신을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변형시켜놨던 요 팔, 팔 부분을 옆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중간 차량, 중간 차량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따로 떼면 안쪽에 이렇게 무기가 수납이 되어 있어요. 이 무기를 이렇게 분리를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 중간 차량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laughs> 정크 파츠가 됩니다. 네. <laughs> 어쨌든 이 상태로 그냥 놔두신 다음에 이 칼만 따로 빼서 손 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손에 결합을 하든가 아니면 이쪽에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예전처럼 결합을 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손에다가 그대로 끼워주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은 이렇게 e5 하야부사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laughs> 오, 일단 프로포션이 상당합니다. 자, 앞면은 이런 식으로, 옆모습은 이런 모습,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모습. 오, 전체적으로 프로포션이 상당한데, 어, 일단 변신할 때도 보셨다시피 이번 신카리온 Z의 경우엔 대부분이 변신이 이제 변신이라기보다는 파츠 분리 및 합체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뭐 요 팔이라든가 허리 그리고 요 다리까지 전부 다 따로따로 변형을 시킨 다음에 합체를 시키는 방식인데, 어, 옛날, 그러니까 이 전작이었던 신카리온들은 트랜스포머 같은 완전 변형이었는데, 완전 변형 같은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변신 기믹 자체가 심심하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파츠 결합 같은 방식으로 바뀌다 보니 오, 전체적인 프로포션이라든가 가동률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특히나 이제 가동률은 후반부에 더 얘기를 드릴 텐데, 어, 일단 안 되던 가동이 꽤 많이 된다고 하네요. <laughs> 일단, 아, 그러고 보니까 이 마지막에 이 얼굴, 얼굴 부분을 안 열어줬네요. 네. <laughs> 이 부분까지 열어주셔야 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이 부분을 놓쳤는데 어쨌든 이렇게 머리를 펼쳐주면 완벽하게 신카리온 Z 이 하야부사가 완성이 됩니다. 오, <laughs> 자, 그럼 일단 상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상체 디자인입니다. 오, 상체 디자인은 역시나 하야부사 시리즈답게 굉장히 날렵하고 멋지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예전에 나왔던 그 이, e5 하야부사, 그러니까 똑같은 모델이죠. 똑같은 모델에서 프로포션이나 뭐 기믹 자체, 아니 기믹이라기보다는 요 전체적인 외형, 외형 자체는 크게 변형된 부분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비슷비슷한데, 어, 신카리온 Z에 맞춰서 신규 조형이 몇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화려해졌습니다. 네. <laughs> 이런 메카닉 디테일이라든가 팔에 이런 스티커 부분, 그리고 이 가슴팍의 이 부분, 어, 그리고 역시나 똑같이 이런 식으로 Z 그랜 크로스를 재현시킬 수가 있는 기믹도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후속작이니만큼 전작에 대한 그 기믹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어, 기믹이 물론 변신 기믹은 아닙니다. <laughs> 뭐 합체라든가 뭐 필살 기믹 그런 부분은 유지하면서도 새롭게 조형이 완전히 리뉴얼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도 똑같이 엑스칼리버가 그대로 있는데 어 근데 이 엑스칼리버는 단검이 돼버렸네요. 예전엔 좀 더 길었거든요. 근데 되게 짧아졌습니다. <laughs> 대신 요거는 이렇게 역시나 그 전과 똑같이 이런 식으로 결합을 뒤쪽에다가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날개 형식이 되죠. 이렇게. 근데 예전에는 조금 더 뒤쪽으로 와 있는 형태였다면은 이번 하야부사에 들어있는 엑스칼리버는 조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데 요거는 추가 기믹 설명 때 한 번 더 얘기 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돼 있는지. 네, 어쨌든 뒤쪽, 뒤쪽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고 뭔가 부스터처럼 생겼네요. 네. <laughs> 그리고 세심한 메카닉 디테일이 이곳저곳에 보입니다. 오, 확실히 뭔가 가동과 프로포션 그리고 컨셉 자체가 어, 교환 합체, 그러니까 교환 기믹이 조금 더 집중이 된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이 얼굴. 얼굴 기믹이, 오, 아, 기믹이라기보다는 얼굴 디자인. 일단 도색도 깔끔하고 그 예전에 나왔던 e5 하야부사의 업그레이드 버전, 뭐 포즈 플러스라든가 어, 그런, 그러니까 후속, 후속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조금 리뉴얼된 버전에 비해서 훨씬 더 멋있어졌습니다. 약간 그전 버전들은 좀 넙대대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샤프해지고 날카로워졌네요. 오, 도색도 깔끔하고 중간중간에 들어간 이 분홍색 디테일도 상당히 멋집니다. <laughs> 오, 진짜 마음에 드네요, 얼굴. 야, 카리스마가 아주 장난 아니네요. 자, 가동을 살펴보면은 가동에 아주 장족의 발전이 있었습니다. 일단 머리, 머리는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잘 움직이기도 하고 옆쪽으로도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이 부분은 요 디테일과 이 볼따구 때문에 요 정도가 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옆쪽으로는 그래도 이 정도로 많이 움직인다는 게 꽤 의미가 있죠. 자, 그리고 팔. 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라쳇 관절이 들어가 있는 약간 소프트형 라쳇 관절입니다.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 어깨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안쪽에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사실 이 부분이 걸리기 때문에 옆쪽으로는 걸리지만 않는다면은 조금 더 많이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이 팔 부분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요. 전작도 사실 상체 그 가동은 꽤 됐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까지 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있었네요. 예. <laughs> 자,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이중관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높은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손, 손 같은 경우도 이렇게 회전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만, 잠시 여기가 좀 뻑뻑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오. <laughs> 자, 그리고 허리, 이 허리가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허리를 아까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을 했었죠. 오, 그런데도 이렇게 결합 관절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체. 오, 사실 이번 신카리온 Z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 바로 이 하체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하체가 굉장히 길어지고 프로포션이 날렵해졌습니다. <laughs> 다만 그 변신에 대한 기믹은 많이 삭제됐기 때문에 사실 뭐 연동 기믹이라, 연동 기믹이라든가 변신 기믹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 앞부분이 발을 쭉 내밀면은 얘가 살짝 올라가는 그런 기믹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따로 없어졌습니다. 이 부분도 뭐 사실 이 기차 통째로 이렇게 옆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달리는, 그러니까 뭔가 스커트처럼 달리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이 부분은 조금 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기믹이, 기믹이라기보다는, 어, 고정 형태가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이 더 마음에 드네요. 외형상으로는. 네. <laughs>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스커트 부분은 사실 거의 동일하고요. 이렇게 디-, 그냥 디자인이 좀 더 동일하고, 아래쪽도 크게 뭐 디자인적으로 바뀐 부분은 없습니다. 뒤쪽으로 보-, 보더라도 이렇게 뭐 있어야 될 조인트라든가 그런 부분은 똑같이 존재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역시나 가장 큰 발전이 있었던 건 이 도색이라든가 여기 고관절 기믹이 있겠네요. <laughs> 사실 그 전에 포즈 플러스라는 버전으로 한번 등장을 했었습니다. e5 하야부사가. 근데 그 이후로는 포즈 플러스가 따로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신카리온 Z를 기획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지 아닐까. 네. <laughs> 자, 어쨌든 그러면 한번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자, 일단 여기 고관절. 사실 이 e5 하야부사, 그러니까 신카리온 시리즈가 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신카리온 Z 경우에는 와우, 보이시나요? <laughs> 가동이 됩니다. 고관절이. 야, 뒤로는 요 정도로 아주 크게 가동이 됩니다. 야, 거기다가 라쳇 관절까지. 진짜 예전에 제가 그 신카리온을 안 샀던 이유가 요 고관절 하나, 이 고관, 고관절 하나 때문이었는데 그런 부분을 완벽하게 해소를 해줬습니다. 옆쪽으로도 꽤 많이 올라가죠. 오, 감동이네요, 이건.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 허벅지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아유, 설레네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자, 무릎관절. 무릎관절은 보시면은 딱 보시더라도 이중관절로 되어 있죠. 이렇게 이중관절이기 때문에 아주 멋지게 완벽히 접힘, 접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감동이네요, 이건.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완전 접힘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발. 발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여기 이 부분이 볼관절이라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렇게 옆으로도 아주 큰 폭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앞쪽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어. <laughs> 아, 이거 감동이네요. 어쨌든 이 상태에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일단 무지하게 큽니다. <laughs> 어, 사실 저는 처음 만져볼 때는 해봤자 그 트랜스포머 보이저급 사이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게 막상 비교를 해보니까 리더급 사이즈라고 해야 될까요? 오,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와.
자, 지금까지 신카리온 e5 하야부사 리뷰였습니다. 어, 새롭게 시작한 신카리온 Z인데 일단 첫 시작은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어, 변신에 대한 기믹이 많이 줄어든 모습은 조금 아쉽긴 한데 덕분에 크기라던가 프로포션이 월등히 좋아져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신카리온 Z가 진행될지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되네요. 네. <laughs> 자, 일단 오늘은 e5 하야부사를 리뷰를 한 상태고요. 이건 세트였죠. 네. 다음 영상엔 야마노테를 적용시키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